유동규가 어디에 나온다고요? 누구를 상대한다고요? 정유라가 안민석을 잡는다고 널뛰더니 유동규가 답이 다 나온 거잖아요. 이재명 대표를 어떤 식으로 협잡질해서 이런 식으로 괴롭힌 건지. 사악한 것들이에요, 진짜. 유동규 운세 한번 볼게요. 정유라 거도 봐드릴게요. 목적이 딱 드러났잖아요. 너의 목표가 이거였구나. 이재명 죽여서 이재명 파리해서 정치로 나오는 거. 이 사람은 하늘에 벌 받을 거예요. 김명신 나오잖아요. 보세요. 제 리딩에 거의 거의 저쪽 리딩에 거의 보면은 김명신이 나와요. 그럼 사람들이 생각할 때 무슨 김명신이가 그렇게까지 참견을 할까 이러시죠. 아니에요. 이 괴물은, 이 악귀는 그런 인간이에요. 아니, 인간이 그런 악귀예요. 모든 일에 다 참견해요. 살아온 인생이 그런 인생이기 때문에 이재명과 김명신의 대결이에요. 이재명 대표를 이기겠다고? 이재명 대표가 이기는데 네가 니, 니까짓 게 뭘로 이길 건데, 너 같은 범죄자가, 쓰레기가, 허접 쓰레기가, 김명신이 더러운 어? 뒷구녕에서 떨궈주는 그런 거나 주워먹는 주제에 나중에 욕 더럽게 처먹어요. 욕 처먹고 김명신이가 시켜서 겨나오는 거예요. 부추겨가지고. 어쩌면 미리부터 그랬을 수도 있죠. 내가 너 길러줄 테니까 나중에 이재명 개항을 하는데 거기 가서 해. 그리고 우리 같이 죽이자, 이재명. 이렇게 했겠죠. 이거는 누군지 모르겠어요. 지 마누란지 떨거지인지 모르겠지만 이자는 좋지 않아요, 운세가. 경쟁이 엄청 심한 데 가서 지가 뭘 하겠다고 나오는 것 자체가 얼마나 웃겨요. 인간이 이렇게, 우리가 지금 이 시대를 살면서 인간이 도리라는 것 자체를 다 잃어버렸나? 인간의 최소한의 그 인간의 도리라는 게 있잖아요. 그게 없, 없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이자는 그리고 어, 공격 되게 많이 받게 돼요. 공격받게 되고 누군가로부터 엄청 공격받아요. 욕도 많이 얻어먹고 김명신이가 도와줘서 막 신나가지고 지금 깝죽거리고 나올 거예요. 그리고 고집 세게 생겼죠, 이자. 되게 보수적인 놈이에요. 그리고 자기가 원하던 것만큼은 얻어요. 그건 선, 선거에 승리한다 소리가 아니라 뭐 김명신이가 지금 이, 이놈 저놈 다 들이밀고 써먹으려고 하겠죠. 이 물건이 잘하는 게 그런 거예요. 남 이용해 먹는 거, 남의 돈 뜯어 먹는 거, 남 사기치는 거. 그리고 관둬야 돼요. 관두게 되든지 도중에 중도에 포기하든지. 그리고 이용만 당해요. 이용. 이용당하는 불, 그야말로 이용당하는 불쏘시개로 쓰이다가 버려지겠죠. 제가 읽을 필요도 없지만 읽어보는 거예요. 하도 꼴 같지 않아서. 그야말로 개나 소라나 고동이나 다 기어나오네요. 깜도 안 되는 것들이. 그리고 이자는 김명신이가 시키는 대로 갖은 폐악질을 하다가 못된 범죄를 저지르다가 돈을 챙겨서 해외로 톡 가요. 톡 가는데 진실 드러나서 결국은 그 하려고 하던 거를 동, 도중에 포기해야 돼요. 포기하게 되고 외톨이 당하게 되고 돈은 좀 많이 챙길 거예요. 뭘 해주, 김명신이가 약속을 했어요. 해준다고. 내가 이거 해줄 테니까 이거 일 시작해봐. 해봐봐. 근데 포기해야 돼요, 도중에. 왜 이자가 해외를 나가는지는 나는 몰라요. 그런데 김명신이로부터 어떤 약속받은 거는 있어요. 진실도, 진실 터져 나올 거예요. 그리고 어쩌면은, 어쩌면은 어딘가에 하, 이게 주변에 그 유동규 나이가 몇 살인가요? 제가 이 짓을 해요. 녹음을 꺼놓고선 기껏 해설을 다 했는데 한 이, 삼 분 지나간 것 같은데 시간이 그대로야. 보니까 멈춰놨어요.
어, 사람들로부터 공격 엄청 받게 돼요. 그리고 김명신이가 약속을 한 것 같아요. 내가 이거 해줄 테니까 내가 시키는 대로 해. 해외 보내줄게. 사업체 차려줄게. 그래서 해외에 가서 사업체를 차리는 게 아닌가. 돈 많이 챙겨요. 근데 비밀 드러나와요. 비밀 드러나오고 자기가 원하는 소원을 이루고 그리고 정치를 관둔다든지 좀 그렇게 돼요. 이자는 김명신이의 이용도구로 쓰여지고 돈 챙겨서 나를 거예요. 제가 볼 땐 그래요. 이번에는 정유라 운세를 볼 건데 얘는 지금 보세요. 누가 뒤에 있나? 김명신 뒤에 있는 거예요. 왜 정유라 리딩에 김명신이 나왔을까? 왜? 지금 얘가 해야 될 일은 녹취록을 터뜨리는 거예요. 그런데 천박하고 무식한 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 남자도 다 다른 아이들을 셋씩이나 아유 하나도 아니고 둘도 아니고 그렇게 사는 거예요. 판단을 그렇게 못하니까 아무나 만나서 살고 제대로 응? 정유라 보세요. 이거 한동훈이에요. 또 속아 넘어가요. 얘. 속아 넘어가고 운세 이렇게 안 좋아요. 뒤에서 김명신이가 노리고 있기 때문에 아니면 이용하려고 김명신이가 직접적으로 다 얘기하지 않아요. 양쪽 민주당 쪽 검, 어, 모든 당마다 김명신이가 뒤에 있어요. 사람들을 통해서 수작을 부려요. 굉장히 잘 알아야 돼요. 어떻게 해서든지 윤석열을 살리는 방법을 연구할 거예요. 그리고 얘는 돈 받고 끝나는 게 아닌가. 돈을 줘서 해결하는 게 아닌가 생각되는데요. 정치에 나온다기보다 이런 짓을 하면서 자꾸 부각이 되면서 김명신이하고 한동훈이가 쟤한테 돈을 줘서 해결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요. 지금 잠도 못 자고 돈에 미쳐가지고 얘가 지금 돈 구하러 다니고 구걸하다 앵벌이 하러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 저 사람 막 들쑤시고 다녀요. 근데 한동훈이가 뒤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어 얘를 가만 안 놔두죠. 안 놔두는데 돈 받고 해결해요. 얘는.
그래서 좋아해요. 돈 받고 헤헤헤 이렇게 되겠죠. 지까짓 게 뭔데 정치에 나와요. 뭘 했다고 범죄자 딸이. 얼마나 웃겨요. 나라가 미쳐서 돌아가는 거야 이게 지금. 완전히. 정유라의 목적은 딱 하나예요. 돈 삥땅 뜯어서 돈 문제 해결하는 거. 얘는 밥 먹고 똥 싸는 거밖에 할 줄 모르는 그런 어, 하류 인생, 하류 인생이에요. 하류 인생. 이런 애가 지 엄마한테 뭘 배웠겠어요. 인간에 대한 도리를 배웠겠어요? 아니면은 사람답게 사는 법을 배웠겠어요? 김명신 또 나오는 거 보세요. 얼마나 웃겨요. 김명신이가 뒤에서 다 조작하고 있어요. 뭔가 얘를 속여서 어, 자기가 필요한 방향으로 써먹으려고 할 거예요. 이거는 강신업일 수 있어요. 강신업도 이 카드예요. 일, 그리고 얘가 어, 큰 일 하나 터져 나올 거예요. 큰 일 하나 터져 나오고 김명신이가 뒤에서 다 조작해요. 자기네들은 자기네들이 뜻대로 한다고 생각하고 있지, 뭐, 있을지 모르지만 김명신이가 뒤에서 다 돈 주고 시키고 이 사람 시켜서 저렇게 하고 김진성도 김명신이가 뒤에서 시킨 거예요. 김명신이가 직접 시킨 게 아니라 어떤 형태로든 종교적인 채널을 통해서 그렇게 시킨 거예요. 이재명 찔러 죽이라고. 저는 거의 확신해요. 김명신이가 왜 거기 나오냐고요. 김진성 운세에도 이재명 대표 잘 되나 했을 때도 거기도 다 나왔어요. 연관이 있단 소리예요. 끝에 들어가면 항상 얘가 다 있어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한테 다 거미줄처럼 발을 뻗고 있어요. 얘 사고 생겨요. 정유라. 돈은 좀 챙길 수 있을지 모르지만 나중에 애매한 누명 써서 걱정거리 잔뜩 끌어안을 수 있어요. 이, 이런 게 무슨 정치를 한다고 지가 지 밥그릇, 어? 밥, 밥그릇도 못 챙기는 주제에 애가 셋이면은 아무 데나 가서 편의점 같은 데 가서 아르바이트라도 하고 애가 셋이니까 못하나? 애기 봐줄 사람이 없어서? 인생을 잘못 살았어요. 얘도 잘못 배우고 잘못 살고 돈을 노력해서 벌 생각을 안 하고 남한테 삥 뜯어서 살 생각만 하잖아요. 남한테 구걸할 생각하고 돈 좀 주세요. 좀 도와주세요. 뻔뻔해서 그 말이 나올까요?
왜 남의 돈을 그렇게 탐들을 해요? 왜 남의 주머니에 있는 거를 내 주머니에 가져오지 못해서 안달박달을 하냐고요. 남의 돈은 남의 돈이에요. 근데 이런 애들은 결코 좋게 갈 수가 없죠. 큰 사고 생기고 김명신이한테 사기당해요. 사기. 어떤 돈 준다고 어떤 짓을 해가지고 강신업을 통해서 했을 수도 있어요. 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집도 옮겨준다 그러고 뭐 하여간 뭔가 막 좋아하고 막 이래요. 야, 이거 이제 이거 녹음 팔아가지고 내가 돈 좀 챙기겠구나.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렇게 안 돼요. 비난도 많이 받게 되고 됐다고 싶었던 것들이 삐딱하게 잘못 나가요. 얘는 생각 되게 잘못한 거예요. 이길 일도 없지만 자기가 원하는 걸 이룰 수 있을까? 이걸 보면은 대충 나오겠죠. 자기가 원하는 거를 얻는다. 제가 볼 때 돈을 주고 막 뭔가를 얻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사기당해요. 거짓말로 속임수를 김명신이가 뒤에서 함정을 깔아놓고 덫을 깔아놓고 꼬셔요. 다른 사람을 통해서. 강신업을 통하든지 다른 사람을 통해서 돈 줄게. 이거 해. 저거 해. 그리고 거짓말을 하고 어떤 계획을 세워서 접근을 해서 돈을 줄 것처럼 그렇게 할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막 야, 내가 이제 이기나 보다. 내가 이제 모든 걸 성취하나 보다. 근데 일이 다 실패로 돌아가요. 실패로 돌아가고 그것 때문에 완전히 자기 활동 자체를 못하게 될 수 있어요. 예.
이게 잔대가리만 굴릴 줄 알았지 머리가 좋은 애가 아니에요. 얘도. 자기 나름대로는 잔머리 굴린다고 하는데 좋은 머리가 아니고 그냥 얍삽한 것만 있기 때문에 김명신이가 어떤 사악한 이묵인데 그거한테 덤비, 그거한테 이용을, 아우, 지가 이용할 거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웃겨요. 얘는 구를 대로 굴르고 조나무기 밑에서 보고 배운 게 사기치는 것밖에 없는데 사람을 어떻게 하면 이용해 먹고 어떻게 하면 후려서 지 치마폭으로 들여오나 그런 것만 생각하고 살은 인간인데 제가 이겨요 그걸? 그 머리도 좋지 않은 머리 가지고 얘는 결국은 자기가 얻고자 하는 거 얻지도 못하고 어, 손해만 보고 하여간 좋지 않아요. 여기까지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